가성비 최고의 독서법 열 줄 요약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책을 어떻게 읽고 있나요? 책을 끝까지 읽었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는지요? 독후감을 쓰고 싶은데 막연한 기분을 갖나요? 멋있게 서평 쓰고 싶은데 엄두가 나지 않기도 하지요. 줄을 쳐가면서 정독했는데 남에게 쉽게 설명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독서 후에 활용도가 떨어지는 이유를 분석해봤습니다. 첫째, 눈으로 통독하면서 메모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둘째, 책 전체를 요약하려고 욕심내는 경우입니다. 셋째, 메모를 위한 메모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서의 가성비를 확 높이는 독서법이 필요합니다. 가성비가 높다는 것은 독서한 시간 대비 독서 활용도가 높은 것을 뜻합니다. 즉, 독서 시간을 적게 사용하고 그 대신 독서를 통해 회득한 정보나 지식을 잘 써먹어야 합니다. 수험생이라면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고, 직장인이라면 보고서나 기획서에 잘 활용해야 합니다. 또 블로그 글쓰기나 대화에서 독서 통해 얻는 정보와 지식을 효과적으로 써먹어야 합니다. 가성비 높은 열 줄 요약법의 핵심을 소개합니다. 독서 가성비를 높이려면 써먹을 수 있는 행태로 독서 결과물을 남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눈으로만 읽지 않고 손을 사용해 메모를 하면서 독서해야 합니다. 나아가 독서한 내용을 기억하기 좋도록 또 다른 글쓰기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정돈해둬야 합니다. 열 줄 요약법이 바로 그런 가성비 최고의 독서 기법입니다. 열 줄 요약법을 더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열 줄 요약법 단위는 책을 기준으로 하면 one chapter 즉 한 장입니다. 신문기사의 경우 칼럼 한 개를 읽으면서 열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열 줄 요약 대상으로 삼은 챕터의 한 문단씩 천천히 읽으면서 중요한 문장을 메모하면서 모읍니다. 한 장을 다 읽고 난 다음 필사한 문장을 보면서 열 개 문장을 뽑아서 일, 이, 삼 식으로 숫자를 붙이면서 순서대로 엮어봅니다. 만약 열 개를 넘으면 과감하게 중복되거나 덜 중요한 부분을 덜어냅니다. 열 개 문장을 논리적으로 잘 엮고 나서 앞부분에 개인 소감을 살짝 붙입니다. 미니 독후감을 완성하는 셈입니다. 한 장 열 줄 요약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브랑코 밀라노비치의 홀로선 자본주의는 미국과 중국이 주도하는 자본주의 경쟁의 차이점을 분석한 책으로 미중 갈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경제학 개념과 통계가 많이 등장해 읽기가 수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도입부인 한 장을 골라서 정독하면서 중요한 문장을 필사했습니다. 한 장을 다 읽고 나서 필사한 문장을 보면서 중요한 문장을 중복되지 않도록 열 개를 골랐습니다. 이어서 숫자를 붙이면서 열 번까지 논리적으로 연결했습니다. 이처럼 메모를 하면서 정독하고 메모한 문장을 논리적으로 열 개 문장으로 압축하니 핵심 내용이 머리에 잘 달라붙었습니다. 열 줄 요약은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열 줄 요약 기법은 업무, 개인 글쓰기 대화, 지적 역량 개발 등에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한 장의 핵심을 모두 담는 one page report를 작성할 때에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업무 보고나 기획서를 열 줄 요약으로 만들면 한 장의 현황, 대책 등을 모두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후감, 서평 등 책 관련 글쓰기를 정직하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논쟁이나 정치 이슈 등 복잡한 이슈를 정리할 때 사용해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매주 책을 읽는 루틴을 실행할 때 열 줄 요약법을 추가하면 자신만의 지식 데이터베이스를 체계적으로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열 줄 요약법에 어떤 메모 기법이 어울릴까요? 열 줄 요약에서 정독과 함께 중요한 문장을 필사 또는 메모하면서 요약거리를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어떤 메모 기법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메모 기법으로 널리 사용되는 노트에 필사하는 노트 필기법이 있습니다. 내용을 한 장의 종이에 구조화하는 마인드맵 기법이 있습니다. 전자책을 이용할 경우 전자책 앱이 제공하는 하이라이트 기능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각각 장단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실용성과 재활용성을 고려해 전자책 하이라이트 기능을 추천드립니다. 전자책 스크랩 기능 활용하면 중요한 문장을 그대로 워드 프로세서에 옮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열 줄 요약법과 발췌 독서는 어떻게 연결되나요? 열 줄 요약법을 적용하는 단위는 챕터, 즉 장 단위입니다. 만약 여덟 장으로 구성된 책을 완독할 경우 여덟 개의 열 줄 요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 공부를 위한 책의 학위를 위해 반드시 완독해야 할 책이 아니라면 한 장만 골라서 열 줄 요약을 하는 발췌 독서와 열 줄 요약법을 결합한 독서법을 권합니다. 한 장을 골라서 열 줄 요약하면서 그 책의 흥미를 느끼면 나머지 부분은 그냥 눈으로 독서해도 좋습니다. 이미 머릿속에 심은 기초 지식의 나머지 내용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착착 달라붙기 때문입니다. 팁으로 열 줄 요약법으로 뇌단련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열 줄 요약 내용을 보면서 주먹을 쥐고 손가락을 하나씩 펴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을 구성해봅니다. 이어 혼자서 손가락을 하나씩 펴면서 기억하면서 말해봅니다. 열 줄 요약법으로 가성비 높은 독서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